동하 한 주간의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동래구 구정뉴스 주간 동래입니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죠. 그동안 애쓰고 노력한 모든 일이 풍성한 열매를 맺는 시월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난주 우리 동래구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 함께 알아보시죠. 동래구 디지털 배움터 강사와 서포터즈를 대상으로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 사업을 위한 결의대회가 지난 십팔 일 개최됐습니다. 한국판 뉴딜 정책 중 하나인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 사업은 국민 누구나 일상생활에 필요한 디지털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향후 동래구를 소재로 하는 다양한 교육 과정을 만들어 동래를 알리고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지난 십구 일 동래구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출산 육아소통을 위한 소셜 다이닝 행사가 열렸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오프라인 소통이 어려워지면서 온라인을 통해 출산 육아의 고민을 나눴는데요. 이날 행사에서는 브런치 메뉴인 샥슈카도 함께 만들며 출산 육아에 관한 정책을 논의했습니다. 부모를 위한 힐링의 자리가 앞으로 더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